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crypto 시장, 뭐 전체 시장이 다 빨간불입니다. 빨간불. 빨간불이고, 네, 현재 뭐 비트코인 가격도 보시면은 그렇고 계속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어떤 게 더 내려갔다, 어떤 게 덜 내려갔다, 뭐 <laughs> 이야기 할 수도 있겠지만은 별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뭐 XRP는 그래도 좀 덜 내려갔네, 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얘기하지만 이렇게 일주일치만 놓고 봐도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다 지금 같이 다 떨어지고 있는 거고, 현재 떨어지는 게 지금 그냥 일률적으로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고 뭐 한 번, 두 번 이렇게 계속 지금 임팩트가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어떤 요인인지 뭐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고 있지만 어쨌든 계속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어쨌든 뭐 거래량, 그런 와중에도 뭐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은 네, 뭐 지금 뭐 의심스러운 부분들도 있고 좀 이상한 부분들도 있고 한데 아무튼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거래량은 오히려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죠. 그런 와중에 루나클래식도 그와 똑같은 곡선을 그리고 있고, 오히려 지금 뭐 너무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다시 또 사람들이 추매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USTC도 마찬가지네요. 같이 아무튼 전체 시장 가격은 이렇습니다. 시장 가격은 무지막지하게 다 떨어지고 있다. 전체 진짜 전체 이 crypto 시장 자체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현재 지금 제가 어제 이제 예고해 드렸던 대로 커뮤니티에 올라온 이 현재 보고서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보고서가 계속 있어서 이 내용 여러분들이랑 간단하게 오늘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 USTC 그대로 뭐 해석을 하자면은 USTC 증분 repeg, buyback 및 staking, swap 제한을 위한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 뭐 두 번째 매달 하는 거에 뭐 두 번째 달 뭐 이런 뜻인지, 하여튼 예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지금 다시 또 한번 시뮬레이션 또 돌려봤다. 리페깅 관련돼서 시뮬레이션을 열심히 돌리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USTC 증분 repeg, buyback 및 staking swap 제한에 대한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 초기 제안의 두 번째 달 제안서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뭐 프로젝트 후반부 지불금 뭐 2만 달러를 요청합니다. 돈도 달라고 요청을 하네요. 그리고 아래에서 진행 상황 보고서와 현재 진행 중이거나 진행 예정인 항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ilestone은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수면 프로토콜 지갑, 특히 오존 프로토콜, 좀비 USTC에 필요한 작업으로 인해 프로젝트가 약 일주일 정도 지연될 수 있으므로 8월 말에서 9월 첫째 주 사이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네, 이거 지금 페피가 작성하는 건데 예전에 빌보 베인스가 작성하는 글 스타일이랑 좀 많이 다르죠. 페피는 빌보 베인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날짜를 지정할 수 있으면 날짜를 지정했거나 할 텐데 뭐 늦어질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뭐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9월 첫째 주에 완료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텐데 사람의 어떤 성격이 확실하게 좀 차이가 나네요. 아무튼 뭐 9월 초에 9월 첫째 주에 여기에 완료된 보고서가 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그냥 진행 중인 상황을 보여주는 거고 완료된 보고서는 8월이 끝나고 9월달 초에 9월 첫째 주에 또 보고서를 발표를 하겠다. 예상치를 일주일 초과할 경우에 해당 기간 동안에 커뮤니티 비용을 청구하지 않겠습니다. 일주일 넘어가면은 피자 배달하는 것처럼 피자 늦어지면은 돈 안 받는다고 했던 옛날 도미노 피자 그런 것처럼 청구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마케팅 전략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laughs> 이야기도 해놨네요. 또 목표 두 번째 달에는 첫째 달에 수행한 기초 작업을 기반으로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뮬레이션 프레임워크를 개선하고 알고리즘 테스트 조건을 확장하며 결과를 자세히 설명하는 종합적인 최종 보고서를 발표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는 거는 요거죠. 최종 보고서를 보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아주 세분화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시뮬레이션 프레임워크 지금 개선하는 중이고 시뮬레이션 계속 돌려보고 있는 중인 거죠. 그리고 알고리즘의 테스트 조건을 확장하여, 그렇죠. 이제 뭐 시뮬레이션 해보고 나서 시뮬레이션 결과에 따라서 또 개선된 시뮬레이션을 하고 개선된 시뮬레이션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초기 milestone, 초기 제안 단계에서 우리는 프로젝트를 안내하는 몇 가지 중요한 milestone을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USTC 증분 리페깅 및 staking swap 알고리즘을 수용할 수 있도록 기존 도구를 개선합니다. 네, 지금 개선하고 있죠. 개선된 보고서를 이렇게 또 지금 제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여 알고리즘의 동작과 성능을 파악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해봤죠. 그리고 동작과 성능을 이렇게 파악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의 결과를 분석하고 다양한 시장 시나리오의 성능을 평가하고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네, 강점과 약점 파악해서 지금 보고서 작성을 해야 되니까.
네, 루나클래식 커뮤니티를 위한 권장사항이 포함된 종합보고서를 작성합니다. 네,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이런 과정들은 우리 눈에는 보여줬지만 사실 예측만 할 뿐입니다, 우리는. 초기 결과물, 우리는 결과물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USTC 증분 리페깅, buyback 및 staking swap 알고리즘을 정확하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개선된 도구를 만들기를 원했고, 다양한 시장 조건에서 알고리즘의 성능을 평가하는 시뮬레이션 결과 및 분석 보고서가 필요한 거죠. 그걸 지금 작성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위험 평가를 포함하여 식별된 강점과 약점을 문서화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리페깅 되고 나서 그 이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 그런 것들에 대한 보고서가 필요한 거죠. 향후 리페깅 제한 또는 새로운 안정적인 알고리즘 테스트 평가에 필요한 인프라 및 도구를 배포합니다. 그 부분은 지금 잘 만들어졌고 그걸로 지금 테스트를 하는 중입니다. 성과, 지금까지의 여정에는 상당한 진전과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테라 알고 backtest, 알고리즘 backtest 및 시뮬레이션 전용 파이썬 라이브러리 이거 만들었죠. 그리고 핵심 프레임워크는 사용 가능하고 작동합니다. 그렇죠. 잘 만들었으니까 잘 작동하고 있고 지금 이걸로 테스트 중이잖아요. 이 라이브러리는 LOB 지정가 주문 창과 CPAMM 고정 상품 자동 시장 메이커를 모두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CPAMM만 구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지금 지정가, 시장 지정가 요거는 아직 작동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라 알고 backtest repo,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게 이렇게 페이지 열어놓은 거니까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클릭해 보시면은 내용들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네, 그래프도 현재 뭐 진행 중인 상황들, 그리고 누가 어떻게 뭐 작성을 했는지 그런 내용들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페피, 그리고 키잭, 빌보, 예, 세 사람이서 열심히 작성을 하고 있네요. backtest도 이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테스트 중인 내용들을 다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테라 알고 backtest repo, backtest 문서, 네, divergence 프로토콜 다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세 가지인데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직접 그 내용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 통합, 사용자 친화적이고 다양한 전략을 쉽게 생성하고 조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 전략이 구현되었습니다. 네, 두 가지 전략이라면은 여기 유니스왑 V2 전략, 이게 첫 번째 전략이죠. 이 전략은 차익거래 메커니즘과 결합하여 풀의 중간 가격이 시장 가격과 일치하도록 합니다. 그런 전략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divergence 프로토콜 전략, 유니스왑 버전 2 전략. 지금 이게 다 버전 2죠. 예전에 했던 그 버전 1 전략은 뭐 여러분들이랑 예전에 봤던 대로 네, 이게 이제 뭐 버전 1 전략이었었죠. 그런 그래프들 보여드리고 여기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이 나오면은 그 내용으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 한번 해보죠 했었는데 자세한 설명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뭐 그렇다고 저희들이 이걸 뭐 뇌피셜로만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냥 말았었는데 이번에도 뭐 비슷합니다. divergence 프로토콜 전략, 유니스왑 V2 전략을 기반으로 하며 발산세를 작용하여 이제 세금까지 포함해서 buyback 메커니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건 진짜 뭐 그래프를 보고 이거를 그래프로 나름대로 이게 쉽게 해놨다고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데 좀 답답하긴 합니다. 이게 어렵죠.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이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대부분 이제 뭐 이 초록색이 뭐 기존에 있는 선일 거고 뭐 빨간색이 뭐 기존에 있는 선일 거고 이 초록색이 뭐 이 알고리즘을 이 메커니즘을 실행을 했을 때 뭐 나올 수 있는 수일 거고 이게 뭐 네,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는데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뭐 지금 어떤 수식을 입력을 하고 어떤 세금을 어떻게까지 매기고 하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격을 잘 유지를 하더라. 그런 얘기겠죠. 이런 거 없었으면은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스테이블 코인의 그런 뭐 네, 그런 역할을 제대로 못했을 텐데 그렇게 유지시킬 수 있는 메커니즘이 실제로 발동을 하더라. 뭐 이 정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뭐 들어가는 어떤 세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겠죠. 거기에 들어가는 뭐 비용이든 뭐든 그런 게 이제 추가가 되는 거겠죠. 오래 점점 버티기 힘든 상황이 되면 될수록 힘들게 버티는 상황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도 그냥 제가 그래프로 보고 대략 그냥 뇌피셜이고 최종적인 보고서가 나오면은 그 보고서로 여러분들에게 더 친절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니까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뭐 전문가들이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런 것들을 분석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뭐 카페에다가 글로 올려주셔도 좋고, 뭐 간단하게 댓글로만 알려주셔도 충분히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그래프들 친절하게 올려줬지만 읽을 수 없는 그래프들 잘 봤습니다. 그리고 보고, 팀은 1차 보고서 초안 작성의 마지막 단계에 있습니다. 맨날 마지막 다 거의 다 됐대요. 네. 그리고 이 보고서에는 초기 시뮬레이션과 그 결과를 조명하고 구현된 전략의 성과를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자세히 설명 안 해주면은 우리는 진짜 이런 거 그래프 아무리 많이 그려놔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보고서는 이 제안에 대한 투표가 종료되기 전인 이번 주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에 공개를 할 건가 봐요. 그리고 배포 및 packaging. Backtesting 라이브러리는 도커와 함께 packaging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나 쉽게 사용, 수정 및 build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local의 시뮬레이션을 쉽게 재현하고 local에서 쉽게 재현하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믿지 말고 검증하세요. 또한 파트너 및 다양한 stakeholder, CEX나 L1 등과 같은 등과 쉽게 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배포 및 packaging, 요거는 이제 진짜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실행, 그러니까 뭐 실행 프로그램을 실행 파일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걸 이제 packaging이라고 하거든요. 뭐 이제 실행 파일을 만들어 주면은 우리는 이제 그 만들어 준 실행 파일을 이제 실행을 해보는 거죠. 뭐 그러니까 뭐 repacking.exe 뭐 이런 걸로 하든지 repacking 뭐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거 우리가 클릭을 더블 클릭하면은 실행이 되면은 거기에서 이제 수도 입력해보고 뭐 세금 얼마 뭐 얼마 뭐 이렇게 딱 입력을 하면은 이제 기간 얼마 딱 설정을 하면은 요런 그래프를 우리도 이제 실질적으로 볼 수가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믿지 말고 검증하세요라고 하는 거는 그런 프로그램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이제 줄 거니까 거기에다가 여러분들도 다들 테스트 해보고 진짜 결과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 하면 repegging 되는지 한번 해보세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나오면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봤으면 좋겠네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급 분석 및 감소. 광범위한 공급 분석을 통해 버려진 프로토콜 지갑, 특히 오존 프로토콜에 대해 USTC 보유를 식별합니다. 좀비 USTC라 불리는 이러한 휴면 지갑을 USTC를 소각하는 전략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으며 특히 8억 USTC 소각 제한에 비추어 볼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요런 지금 좀비 USTC 요거 지금 찾아가지고 소각하는 것도 지금 이 repegging 팀이 상당히 애를 쓰고 있는, 여기에서도 상당히 지금 focusing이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도 아주 네. 이게 아주 효과가 좋은가 봐요. USTC를 소각하는 거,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그런 사용하지 않는 누군가 숨어있던 그런 USTC, 사람들이 그거 어떻게든지 찾아가지고 뭐 훔쳐가려고 그거 자기가 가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걸 찾아서 소각했을 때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거 빨리 찾아서 소각하자라는 그런 사람이 있네요. 네, 이것도 하여튼 잘 되고 이걸로 인해서 repegging이 빨리 잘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백서 및 문서. 네, 저희 팀은 백서 이거 엄청 기다리고 있죠. 저희 팀은 프로젝트의 방법론과 전략에 대한 자세한 안내서 역할을 할 백서를 작성 중이며 USTC 로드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 문서는 복잡한 작업 과정을 이해하고자 하는 이해관계자에게 유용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최근 파이어블록에서 문서 부족에 대해 불평하는 것을 본 것처럼 일반적으로 모든 파트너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이거 링크 열어봤는데 여기에 지금 백서 있습니다. 백서 있어가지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요거 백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거 볼게요. 이게 백서가, 물론 이게 백서가 초기 버전입니다. 제 라이트 버전이고 프리뷰입니다. 프리뷰이기 때문에 내용이 아직 완벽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빌보 베긴스가 작성한 백서입니다. 요거 저희 엄청 기다렸었잖아요. 이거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고 예, 다음 영상에서 제가 먼저 잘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 내용이 제법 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좀 내용을 뽑아서 설명을 해드릴지 아니면 전체를 다 전문을 다 읽으면서 같이 이야기를 할지 어떻게 할지 아직 정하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다음 시간에는 요 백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달에 작업. 네, 다음 이제 quant 팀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달에는 보고서의 첫 번째 버전이 공개되고, 네, 이를 지원 및 논의의 근거로 삼을 수 있게 됨으로써 파트너, 그러니까 CEO 거래소 파트너라는 게 CEX나 DEX와 같은 같이 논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 뭐 바이낸스든 뭐 다른 그런 이런 업체들이랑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죠? 거기에 아직 우리가 보여지는 게 없다 보니까 되고 있는 거냐 어쩐 거냐 막 공개해라 이야기는 했지만, 지금 다음 달에 더 활발한 많이 많이 대화가 이루어지지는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결과물이 만들어짐으로써 CEX나 이제 다른 거래소들과 더 활발한 대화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얘기를 매 서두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 달에 대한 저희의 비전은 명확하며 주요 중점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1번 스트레스 테스트. 알고리즘을 테스트하는 시장 조건의 범위를 확대해야 합니다. 네, 이를 통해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알고리즘의 성능을 보다 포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매개 변수, 시장 데이터로 여러 시뮬레이션을 실행하고자 합니다. 시장에는 진짜 변수가 많죠. 그 변수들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이 시뮬레이션의 성패가 갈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어떤 매개 변수 또는 시장 데이터 포인트가 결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테스트. 그러니까 테스트 하는데 테스트 범위를 더 확장을 시키는 거죠. 알고리즘 변경. 다양한 버전의 알고리즘을 실험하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최적화 또는 변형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발산세는 가격이 peg값 1달러와 차이가 날 때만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그 peg 가격을 0.8 미만이거나 1.2 이상인 경우에만 세금을 적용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러한 변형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냥 1달러, 1달러, 1달러만 했었는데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많은 제안서들을 사람들이 내놨었잖아요. 그 제안서에 합당한 그런 또 pegging 방법을 또 시도를 해볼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예측. 트위터는 전략의 잠재적 영향과 결과를 예측하여 시장의 반응을 예측하고 그에 따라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기능을 backtesting에 중점을 두는 좋은 기능입니다. 네, 여러 가지 뭐 예측도 해봐야겠죠. 그리고 최종 보고서 1의 스트레스 테스트 및 알고리즘 변경을 추가합니다. 숫자는 총알이 빗나가지 않도록 몇 번이고 검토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테스트와 어떤 알고리즘 변경이 가장 잘 작동하고 가장 탄력적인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공급 분석 및 감소. 커뮤니티 소유 자산 풀을 재구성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 주도하여 USTC의 지급 능력을 향상시키고 USTC 부실권을 없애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오존 자산이 송환되면 중앙화된 거래 상대방이 보관하는 다른 커뮤니티 소유 자금 풀에 관한 논의를 시작합니다. 커뮤니티의 모든 법적 수단을 활용하여 2억 루나 2억 USTC 지금 리스크하버 팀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는 그 2억 USTC도 송환을 하려고 한대요. 소송을 걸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네. 그래도 지금 뒷부분, 앞부분에는 조금 너무 어려운 이야기, 좀 막연한 그런 그래프들을 보여줘서 좀 답답했었는데 뒷부분으로 갈수록 좀 더 정확한 그런 이야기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네, 이런 내용들 점점 이제 구체화되고 있고 리페깅에 관련된 결과물들이 조금씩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사실 저는 요 이야기에서 지금 백서 관련돼서 이게 처음 내용이 공개됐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백서를 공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랑 네, 요 내용으로 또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